반쯩 반짜이.
옛날 흥부왕 시대에 20명의 왕자가 있었어요. 20명 왕자들은 모두 학문과 무예가 뛰어났어요. 그중 18번째 왕자 낭리에우는 매우 착하고 부지런하여 농사짓기도 좋아했어요. 흥부왕 임금님은 침략자를 진압하고 나서 군사들과 백성들에게 수고하였다고 큰 잔치를 열어줬어요. 큰 잔치 중에 임금님은 왕자들을 불러서 말했어요.
나는 이제 나이가 많아 건강이 점점 나빠지고 있으니 다음 설날까지 너희 중 누군가가 특별하고 의미 있는 물건을 구해와서 하늘과 나에게 바친다면 왕위를 물려주도록 하겠다.
임금님의 말씀을 따라 왕자들은 보물을 찾기 위해 여러 곳으로 향했어요. 왕자들은 모두 왕위를 계승하고 싶어 했고 스스로가 왕이 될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위험을 무릅쓰고 높은 산이나 깊은 숲속 그리고 넓은 바다로 자기 하인들을 보냈어요. 하지만 낭리에우 왕자는 엄마도 일찍 돌아가시고 집에 하인들도 많지 않아서 형들처럼 할 수 없었어요. 그 무렵 쌀 수확 시기가 다가와 벼는 누렇게 익어가고 집집마다 웃음꽃이 피어났어요. 랑리에우 왕자는 기름진 땅과 향긋한 벼의 냄새를 느끼면서 이곳에 뭔가 특별한 예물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날 저녁 랑리에우와 아내 그리고 하인들은 벼를 베며 임금님께 드릴 예물을 쌀로 하는 것에 대해 의견을 나누었지만 어떻게 할지는 결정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날 밤 랑리에우의 꿈속에 한 신령이 나타나서 말했어요.
이 세상에서 무엇보다 소중한 것은 쌀이란다. 찹쌀로 떡을 만들어 동그란 모양으로는 하늘을, 네모난 모양으로는 사람과 동물, 그리고 식물의 상징을 만들어라.
다음 날부터 아내와 부하들은 모여서 꿈을 이야기하고 떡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깨끗하고 좋은 찹쌀만을 골라 절반은 쪄서 부드럽게 찌은 다음 원형으로 빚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반은 사각형으로 빚고 녹두와 돼지고기를 버무린 소를 넣어서 나뭇잎으로 예쁘게 싸고 24시간을 끓였어요. 다음 해 설날이 되자 왕자들은 특별히 좋은 것들을 많이 찾아왔어요. 랑리에우도 가장 맛있고 모양이 예쁜 떡들을 꼼꼼하게 골라서 궁궐로 가져갔어요. 임금님은 다른 형들의 특별한 예물보다 랑리에우의 떡에 실망했지만 떡을 먹어보신 후에는 그 맛에 놀라워하셨어요. 그리고
이 떡은 대체 어떻게 만든 것이냐? 모양의 의미는 무엇이냐?
하고 물어봤어요. 랑리에우는 사실대로 말씀드리고 꿈 이야기도 해드렸어요. 임금님은 무척 기뻐하며
이 떡은 맛도 있지만 특별한 의미도 담겨 하늘과 나에게 바쳐졌다. 랑리에우에게 왕위를 물려주겠다.
꼭 명령을 내렸어요. 이후 원형떡은 반짜이, 사각형떡은 반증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베트남 사람들은 설날 집집마다 반증과 반짜이를 만들어 하늘과 조상의 제사상에 꼭 올린답니다.